월 사백만 원 넘게 벌어도 기초연금을 받는다고?
믿기 어렵지만 현실입니다. 반대로 생활이 빠듯해도 기준선에서 조금 넘는다고 탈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불공평을 바로잡겠다며 정부가 기초연금 전면 재검증에 나섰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복지 제도를 연구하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이민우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기초연금 제도의 변화와 반드시 대비해야 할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 제도는 어르신들의 노후를 지켜드리기 위해 이천십사 년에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국민연금을 낸 사람이 지금보다 훨씬 적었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에 청년기를 보내신 어르신들은 그 시절 먹고 사는 것이 급했고 제도 자체도 아직 뿌리를 내리지 못해 연금 보험료를 꾸준히 낼 여력이 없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육십 세, 칠십 세가 넘어가면서 아무 소득도 없이 살아가는 어르신들이 많았지요. 바로 이런 현실 때문에 정부는 최소한의 생활은 보장해드리자는 취지로 세금으로 마련한 기초연금을 도입했습니다. 처음 기초연금을 받기 시작하신 어르신들은 이제 겨울 난방비라도 걱정이 덜 된다, 약값을 조금은 감당할 수 있다라며 한숨을 돌리셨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상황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베이비붐 세대 어르신들이 본격적으로 국민연금을 수령하기 시작했습니다. 국민연금도 받고 기초연금까지 함께 받는 경우가 늘어나자 제도의 형평성 문제가 제기되기 시작한 것이지요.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 분들도 기초연금을 받게 되다 보니 상대적으로 정말 어려운 어르신들이 기준선에서 조금만 넘어도 탈락하는 상황이 생기고 있습니다. 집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데 왜 탈락이냐라고 하소연하는 어르신들이 계시는 반면 오히려 아파트 한 채와 일정한 금융자산이 있으면서도 공제 혜택 때문에 기초연금을 받는 경우도 나타났습니다. 실제로는 생활이 빠듯한 분들이 기준선에서 밀려나고 상대적으로 여유 있는 분들이 기초연금을 받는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기초연금 수급 기준을 계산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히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니라 소득인정액이라는 개념으로 따집니다. 근로소득, 사업소득, 금융소득, 부동산 재산 등을 모두 월소득으로 환산해 합산하고 거기에 각종 공제를 적용하지요. 예를 들어 근로소득은 일정 부분을 빼주고 집이 있는 경우에는 공시가격을 시세보다 낮게 잡아 계산합니다. 또 대도시 거주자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 정도의 기본 공제를 해줍니다. 덕분에 집을 가진 분들은 상대적으로 유리해지고 전세나 월세로 사는 어르신들은 오히려 계산에서 불리해지는 경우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르신들 사이에서는 집 있는 사람이 더 혜택 본다는 불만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기초연금은 전액 세금으로 지급됩니다. 국민연금은 젊을 때 본인이 낸 보험료와 가입 기간에 따라 달라지지만 기초연금은 모든 어르신께 세금으로 나누어 드리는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 고령 인구가 늘어날수록 예산 부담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실제로 이천십사 년에는 육조 구천억 원이던 기초연금 예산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십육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불과 십 년 만에 네 배 가까이 늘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서는 초고령 사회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기초연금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예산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라 살림이 한정돼 있다 보니 지금처럼 계속 드릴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이지요. 그래서 정부와 연구기관이 나섰습니다. 지금 방식이 과연 공정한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국민연금연구원이 기초연금의 수급 기준을 직접 검증하겠다고 나선 것도 바로 이런 배경 때문입니다. 이제는 단순히 형식적으로 서류만 보는 것이 아니라 계산 방식과 공제 규정을 낱낱이 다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정말로 어려운 어르신들께 기초연금이 돌아가도록 제도를 손질하겠다는 뜻이지요. 앞으로의 개편 방향에 따라서는 누가 받고 누가 탈락할지가 크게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르신들께서는 지금부터라도 제도의 변화를 잘 지켜보셔야 억울한 일을 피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지금까지 기초연금 제도가 어떻게 생겨났고 왜 다시 손질이 필요한지 살펴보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제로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 또 앞으로 어떤 부분이 달라질 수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르신들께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내용이니 꼭 귀 기울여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가장 큰 허점은 공제 규정입니다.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를 정할 때 단순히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니라 소득인정액을 기준으로 계산한다고 말씀드렸지요. 이 계산 방식에는 각종 공제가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근로소득은 매달 백십이만 원까지 기본 공제를 해주고 그 이상 금액에서는 다시 삼십 퍼센트를 빼줍니다. 임대소득도 사십이 점 육 퍼센트를 공제합니다. 금융소득의 경우는 월 사만 원씩 빼주고요. 또 부동산은 시세가 아니라 공시가격으로 반영하는데 이 공시가격이 시세보다 보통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저렴합니다. 게다가 대도시에 사시는 어르신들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추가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다면 그 대출금은 전액 부채로 빼줍니다. 이렇게 공제가 많다 보니 실제 생활 수준은 꽤 여유 있는 분들도 소득인정액이 낮게 계산되어 기초연금을 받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반대로 전세나 월세로 사는 어르신들은 상황이 다릅니다. 전세 보증금은 실제 자산보다 훨씬 적은 비율만 공제됩니다. 예를 들어 전세 이억 원에 사는 경우 보증금의 오 퍼센트만 기본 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오히려 월세 전세로 사는 어르신들이 불리하게 계산되는 겁니다. 그래서 집 가진 사람이 더 유리하다는 불만이 어르신들 사이에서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도 속 불공정의 한 예입니다. 또 하나 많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내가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을 아예 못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사실은 연계감액 제도 때문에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이 일부 줄어드는 것이 맞지만 무조건 못 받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 제도에서는 국민연금 수령액이 일정 기준, 즉 기초연금 기준 연금액의 백오십 퍼센트를 넘을 경우에만 감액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한 달에 백칠십만 원 정도 받으신다면 그 금액 중 일부를 초과한 만큼 기초연금에서 깎이는 방식입니다. 평균적으로는 구만 원 정도가 줄어듭니다. 그러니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은 전혀 못 받는다는 건 사실과 다릅니다. 이런 잘못된 정보 때문에 기초연금 신청을 포기하신 어르신들도 계셨는데 앞으로는 이런 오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부부가 함께 받을 때도 문제가 있습니다. 현재는 부부가 동시에 기초연금을 신청하면 각각 이십 퍼센트씩 깎입니다. 이를 부부감액 제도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다행히 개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소득 하위 사십 퍼센트 부부의 경우 감액을 십 퍼센트로 줄이고 이천삼십 년부터는 아예 부부 감액을 없애겠다는 계획이 이미 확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어르신들은 앞으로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셔도 됩니다. 또 하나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줬다 뺏는 기초연금 문제입니다. 현재 생계급여를 받는 어르신들은 기초연금을 받게 되면 받은 금액만큼 생계급여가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생계급여로 오십만 원을 받던 어르신이 기초연금 사십만 원을 받으면 생계급여는 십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결과적으로는 총액이 똑같아지거나 오히려 줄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차라리 기초연금 신청 안 하겠다는 어르신들도 계시지요. 정부는 이런 불합리한 부분도 앞으로 개선할 수 있도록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기초연금 제도에는 공제가 과도해서 형편이 넉넉한 분도 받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정말 힘든 어르신들이 탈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민연금과의 연계 감액, 부부 감액, 생계급여, 차감 등 여러 가지 불합리한 요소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전면 재검증은 단순한 점검이 아니라 제도의 뼈대 자체를 다시 짜는 작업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그렇다면 앞으로 기초연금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번 전면 재검증은 단순히 겉모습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제도의 뼈대부터 다시 살펴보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변화가 아니라 큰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정부와 연구기관에서 공식적으로 논의 중인 사항들이며 실제로 반영될 수 있는 중요한 변화들입니다. 첫째, 수급 기준 금액의 조정입니다. 지금은 단독 가구 기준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가구 기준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검증을 통해 이 기준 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준을 올려서 더 많은 어르신이 받도록 할지, 아니면 낮춰서 정말 어려운 분들만 받도록 할지 현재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만약 기준이 강화되면 일부 어르신들은 탈락할 수 있고, 반대로 완화되면 새롭게 수급 자격이 생기는 어르신들이 생기실 겁니다. 둘째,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연계 감액 제도가 조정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국민연금을 많이 받을수록 기초연금이 줄어드는 구조인데 이 부분이 지나치게 불리하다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감액폭을 줄여 어르신들의 불이익을 완화할지 아니면 재정 부담을 줄이기 위해 더 강화할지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어르신들께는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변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부부감액 제도의 폐지입니다. 지금은 부부가 동시에 기초연금을 신청하면 각각 이십 퍼센트씩 깎입니다. 하지만 이 제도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단계적으로 줄어들어 이천삼십 년에는 완전히 없어질 예정입니다. 이 부분은 이미 확정된 변화라서 어르신들께서는 안심하셔도 됩니다. 부부가 함께 연금을 받을 때 불리하지 않도록 제도가 개선되는 것이지요. 넷째, 공제 규정의 손질입니다. 현재는 근로소득, 임대소득, 금융소득 등에 적용되는 공제가 크다 보니 상대적으로 형편이 괜찮은 분도 수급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지요. 앞으로는 이런 공제를 합리적으로 조정해 정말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께 연금이 집중되도록 바꾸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집이 있는 분과 전세월세에 사는 분 사이의 불공평이 완화될 수 있도록 제도를 다듬겠다는 겁니다. 다섯째, 부정수급을 막기 위한 단속 강화입니다. 지금까지는 재산을 자녀 명의로 미리 옮겨놓거나 금융자산을 일부러 줄여놓는 방식으로 기초연금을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편법을 막기 위해 금융기관, 부동산 자료, 세금 자료를 더 정밀하게 들여다보고 조사 방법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물론 정직하게 살아오신 대부분의 어르신들께는 전혀 문제가 없는 부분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어르신들께서는 지금부터 무엇을 준비하셔야 할까요? 첫째, 본인의 소득과 재산이 소득인정액으로 얼마 정도 계산되는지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 또는 복지로 사이트에서 기초연금 모의 계산을 통해 손쉽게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둘째, 제도 개편이 진행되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안내 문자가 오더라도 무심코 지나치지 마시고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안내 문자를 놓쳐서 신청 시기를 놓치는 어르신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셋째, 앞으로 달라지는 제도에 대비해 혹시라도 탈락 가능성이 있다면 다른 복지제도, 예를 들어 긴급복지, 주거급여, 의료비 지원 같은 제도를 함께 검토해 두시는 것도 현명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이번 변화는 단순히 누가 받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노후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제도가 어떻게 바뀔지에 따라 어르신들의 생활이 훨씬 안정될 수도 있고 반대로 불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관련 소식을 잘 챙겨두셔야 합니다. 여기서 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런 영상이 계속 만들어지려면 어르신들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가까운 가족이나 이웃 어르신들과도 이 소식을 함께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놓치지 않고 챙기실 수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기초연금 제도가 바뀌어야 한다는 이야기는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 공식 통계와 연구 자료가 이런 변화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우선 가장 큰 배경은 인구 구조의 변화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인구는 약 천이백사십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불과 이십 년 전만 해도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이 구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불과 한 세대 만에 두 배 이상 늘어난 것입니다. 앞으로는 속도가 더 빨라져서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오 퍼센트, 이천사십 년에는 삼십사 퍼센트까지 치솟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세계적으로도 가장 빠른 고령화 속도라 하니 나라 재정이 버티기 힘들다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오이시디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한국의 노인 빈곤율은 여전히 사십 퍼센트를 웃도는 수준으로 회원국 중 가장 높은 편에 속합니다. 기초연금이 생긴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최소한의 생활은 보장해드리자는 취지였지만 실제로는 여전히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특히 독거 어르신이나 농어촌에 사시는 분들은 기초연금이 유일한 현금 소득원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도의 공정성이 흔들리면 가장 피해를 보는 분들은 결국 어려운 어르신들이 되는 것이지요. 국민연금연구원에서도 최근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기초연금 수급자 선정 기준 모형을 새로 분석하고 오류나 불공정 요소를 전면 검증하겠다는 연구 과제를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구가 아니라 제도를 바꾸기 위한 사전 단계라고 보셔야 합니다. 특히 소득인정액 산정 방식에 대한 문제 제기가 많았는데 실제 생활 형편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컸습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 한 채를 가진 어르신은 공제를 받으면서도 수급이 가능하지만 월세로 사는 어르신은 기준을 넘어서 탈락하는 경우가 생긴다는 것. 이건 상식적으로도 불합리하지 않습니까? 연구원은 바로 이런 허점을 개선하기 위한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기초연금 예산은 약 육조 구천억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십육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십 년 만에 거의 네 배로 불어난 것입니다. 앞으로 고령 인구가 더 늘어나면 이 수치는 이천삼십 년에는 사십조 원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나라 살림은 한정되어 있는데 무작정 늘릴 수는 없는 노릇이지요. 그렇다고 줄여버리면 정작 어려운 어르신들이 피해를 보니 결국 공정하게 나누는 방법을 찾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르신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번 개편이 단순히 줄인다, 늘린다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핵심은 정말 필요한 어르신께 제대로 드리자는 데 있습니다. 예산은 한정돼 있으니 불필요하게 새는 부분을 막고 형편이 어려운 어르신들께 집중 지원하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제도의 변화는 어르신들에게 손해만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공정하고 안정적인 노후를 지켜줄 수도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이런 사실은 티비 뉴스에서 잠깐 나왔다가 사라지기 때문에 쉽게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제도가 바뀌면 나와 가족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문제입니다. 나는 해당이 안 될 거야 하고 무심히 넘기면 큰 손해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이런 소식을 꼼꼼히 챙기시고 혹시 주변에 기초연금 때문에 고민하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꼭 함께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정보를 나누어야 억울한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하셔야 할까요? 제도가 바뀌는 건 정부와 국회의 결정이지만 그 변화 속에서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어르신 스스로 챙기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 중요한 팁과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본인의 소득 인정액을 미리 확인하셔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기초연금은 단순한 월급이나 연금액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근로소득, 사업소득, 금융자산, 부동산까지 모두 합산해 계산합니다. 복잡한 계산 때문에 실제 생활 형편과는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다행히 가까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가시면 직원들이 직접 상담해드립니다. 또 복지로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기초연금 모의 계산기를 통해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받을 수 있을까? 라는 막연한 걱정보다는 미리 수치를 확인해두면 제도가 어떻게 바뀌어도 대응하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둘째, 행정 안내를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제도 개편이 되면 지자체나 행정복지센터에서 안내 문자가 발송되는데 스팸이겠지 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안내 문자를 놓쳐서 신청 시기를 지나쳐 기초연금을 못 받으신 어르신들도 계십니다. 혹시라도 문자를 잘 못 보시는 경우에는 가족이나 지인에게 부탁해 함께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셋째, 다른 복지 제도도 함께 확인하세요. 만약 기초연금에서 탈락하게 되더라도 끝이 아닙니다. 긴급복지 지원, 주거급여, 의료비 지원, 각 지자체의 노인복지카드나 교통비 지원 등 다양한 복지 제도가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어르신은 기초연금은 받지 못했지만 주거급여와 교통비 지원을 받아 생활비 부담을 크게 줄이셨습니다. 즉, 한 가지 제도에만 의존하지 말고 여러 제도를 함께 챙기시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 넷째, 가짜 정보에 속지 않기입니다. 요즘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누구나 백만 원, 이백만 원 받는다는 자극적인 제목의 영상이 많습니다. 이런 내용 중에는 사실이 아닌 것도 섞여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 때문에 허탕치는 일이 없도록 반드시 보건복지부, 국민연금공단, 지자체 공식 홈페이지 같은 공식 경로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저 역시 어르신들께 검증된 자료만을 바탕으로 알려드리니 안심하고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다섯째, 주변 어르신들과 꼭 소통하세요. 기초연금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마을 경로당에서, 교회나 성당에서 혹은 이웃들과 차 한잔 하시면서 요즘 기초연금 제도가 이렇게 바뀐대 하고 함께 나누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실제로 정보를 빨리 들으신 어르신들이 신청 시기를 놓치지 않고 혜택을 챙긴 사례가 많습니다. 서로 돕는 것이 곧 나 자신을 지키는 길이 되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은 원래 어르신들의 노후를 지켜드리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이지만 지금은 형평성과 재정 문제 때문에 전면 재검증이 시작되었습니다. 공제 규정, 국민연금과의 연계 감액, 부부 감액, 생계급여와의 관계 등 여러 불합리한 부분이 개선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누가 받고 누가 제외될지가 달라질 수 있으니 어르신들께서는 반드시 소득인정액을 확인하고 안내 문자를 놓치지 말고 다른 복지 제도까지 함께 챙겨보셔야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가까운 가족이나 이웃 어르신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놓치지 않고 챙기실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노후는 소중하고 서로가 함께 챙길 때 더 든든해집니다. 앞으로도 변하는 제도를 가장 쉽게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